2026 A8 위 외관은 한눈에 봐도 확실히 달라졌다. 아우디 특유의 절제된 세련미는 그대로 유지하면서도 이전 세대보다 훨씬 대담하고 미래적인 이미지로 재해석됐다. 프론트에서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은 새로운 싱글 프레임 그릴이다. 더 얇고 넓게 펼쳐진 형태는 차량 전체의 낮고 넓은 자세를 강조하며 플래그십 세단다운 위엄과 존재감을 만든다. 새로운 디지털 매트릭스 LED 헤드램프는 디자인적 요소뿐만 아니라 기능적 진화의 상징이기도 하다. 빛 조절 능력이 더욱 향상되었고 상황에 따라 개인 맞춤형 패턴까지 보여줄 수 있을 정도로 정교해졌다. 측면에서는 길게 뻗은 캐릭터 라인과 부드럽게 흐르는 루프 라인이 어우러져 이전보다 더 쿠페 스타일에 가까운 실루엣을 만든다. 전체적으로 덩치는 크지만 시각적으로는 날렵하게 다듬어져 고급 세단보다 한 단계 더 진보된 미래형 럭셔리 모델이라는 느낌을 강하게 준다. 후면부는 새로운 OLED 라이트가 핵심이다. 라이트 패턴을 바꿀 수 있는 기능은 아우디가 요즘 밀고 있는 디자인 아이덴티티이며 2026 A8에서도 그 변화가 가장 자연스러우면서도 고급스럽게 녹아있다. 차체 전체의 비율은 이전보다 안정감 있고 묵직하며 차가 서 있기만 해도 조용한 자신감이 느껴질 정도의 기품을 풍긴다. 성능에서도 아우디는 이번 A8을 통해 상당히 과감한 변화를 시도했다. 기본적으로 가솔린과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PHEV 라인업이 준비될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특히 하이브리드 모델은 전기 주행거리와 출력 모두 큰 폭으로 강화되었다고 예상된다. 2026년형 A8의 핵심은 바로 정숙함과 힘의 완벽한 균형에 있다. 아우디는 이번에 새롭게 튜닝된 서스펜션 시스템을 적용해 어떤 노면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승차감을 제공할 뿐만 아니라 고속 주행 시에는 더욱 단단하게 변해 스포츠 세단에 가까운 주행 성능을 보여준다고 한다. 플래그십 세단임에도 코너링에서 주행 안정성이 꽤 인상적일 가능성이 크며 새롭게 업데이트된 쿼트로 시스템은 노면, 날씨, 속도 등 다양한 조건에 따라 구동 배분을 더욱 빠르고 정교하게 조절해준다. 엔진 라인업 예상치로는 3.0리터 V6 터보가 기본이 되고 상위 트림에는 4.0리터 V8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제공될 가능성이 높은데 출력은 약 3405초 초반 정도가 예상된다. 무엇보다 아우디가 강조하고 있는 것은 단순한 빠름 보다도 울트라 럭셔리 세단에 어울리는 정숙함과 매끄러움이다. 엔진 소음은 거의 들리지 않을 정도로 줄어들 것이며 풍절음과 하부 소음도 대폭 감소해 A8만의 고요한 주행 환경을 제공할 전망이다. 실내는 이번 모델에서 가장 큰 변화 포인트 중 하나다. 아우디는 디지털 럭셔리 라운지라는 콘셉트를 바탕으로 실내를 완전히 재구성했다. 센터 fascia는 더 단순하고 깔끔해졌으며 디스플레이는 더욱 커지고 더 자연스럽게 대시보드와 통합되었다. 새로운 MMI 시스템은 반응 속도와 사용자 인터페이스가 대폭 향상되었고 상황에 따라 필요한 메뉴만을 스마트하게 제시하는 직관적인 UI를 구현했다.
2열 공간은 말 그대로 이동하는 프리미엄 라운지다. Reclining 기능이 대폭 강화된 프리미엄 시트, 추가 디스플레이, 그리고 더 넓어진 legroom 등 모든 요소가 최고급 경험을 위해 설계됐다. 특히 장거리 이동에서 느껴지는 편안함은 기존 A8보다 훨씬 업그레이드 되었으며 소음 차단 기술 덕분에 실내는 회의실처럼 조용한 분위기를 유지한다. 실내 소재도 매우 고급스럽다. 천연 가죽, 우드, 알루미늄, 그리고 아우디가 새롭게 강조하는 지속 가능한 친환경 소재까지 다양하게 조합해 품질감과 친환경 가치를 동시에 잡았다. Ambient light 역시 더욱 정교해져 시간대나 주행 모드에 따라 분위기가 자연스럽게 변화한다. 오디오 시스템은 뱅앤올룹슨 하이엔드 사운드 시스템이 적용될 것으로 보이며 이전보다 더 넓은 공간감을 주는 3D 사운드를 제공할 전망이다. 요약하자면 2026 A8 실내는 고급 브랜드들이 추구하는 미래형 럭셔리 기준을 대표하는 수준이라 할 수 있다. 마지막으로 예상 가격을 살펴보면 국내 기준으로 기본 모델은 약 1억 7천만 원대 후반에서 시작될 가능성이 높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과 상위 트림들은 2억 원 초중반까지 올라갈 것으로 보이며 풀옵션을 구성하면 2억 5천만 원 이상도 가능할 전망이다. 경쟁 모델들이 가격을 높이는 흐름 속에서 A8 역시 기술적 업그레이드를 반영해 비슷한 수준의 가격대를 형성할 것으로 예상된다.